인류는 태초부터 밤하늘을 올려다보며 저 너머에 무엇이 있을지 궁금해했습니다. 탐험을 향한 우리의 열망은 시대를 초월하여 바다를 건너고 별을 향해 나아가게 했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조상들이 새로운 세계를 찾아 나섰던 호기심과 같은 호기심으로 우주를 탐사합니다. 인류의 역사는 탐험의 역사이며 우주는 우리의 다음이자 가장 흥미진진한 장입니다. 인류의 우주 탐사는 작지만 기념비적인 발걸음으로 시작되었습니다. 우리는 달에 착륙하여 지구 밖에서 생존할 수 있음을 증명했고 여러 세대에 영감을 주었습니다. 화성 탐사선과 행성 탐사선 같은 로봇 탐사선들은 우리 태양계의 경이로운 모습들을 보여주었습니다. 각 임무는 이전 임무를 기반으로 지식과 기술을 확장합니다. 우리의 로봇들은 멀리 여행했지만 이것들은 우주 바다로의 첫걸음에 불과합니다. 그것들은 미래의 모든 탐험을 위한 기반을 마련하며 별을 향한 우리의 끊임없는 추진력에 대한 증거입니다. 모든 우주 임무 중에서 보이저 일 호와 이 호 우주선은 단연 돋보입니다. 이 두 탐사선은 인류의 호기심과 도전 정신을 상징하며 우주 탐사의 새로운 장을 열었습니다. 천구백칠십칠 년에 발사된 이들은 외행성의 첫 근접 촬영 영상을 제공한 후 더 멀리 나아갔습니다. 목성과 토성, 그리고 그 너머의 신비로운 세계를 우리에게 처음으로 보여주었습니다. 보이저 일 호는 인류가 만든 물체 중 최초로 성간 공간에 진입했으며 보이저 이 호가 그 뒤를 이었습니다. 이들은 태양계를 벗어나 미지의 영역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이들은 전력이 약해지는 중에도 태양계 가장자리에서 데이터를 계속 보내오고 있습니다. 수십 년이 지난 지금도 지구와의 연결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각각은 골든 레코드라는 메시지를 담고 있으며 지구의 이야기를 발견할 수 있는 모든 이들에게 공유합니다. 음악, 인사말, 그리고 인류의 다양한 소리가 담겨 있습니다. 보이저호는 침묵하는 메신저이며 연결하고자 하는 우리의 희망과 우리의 이야기가 중요하다는 믿음의 상징입니다. 이 작은 탐사선은 우주 속에서 인류의 존재를 조용히 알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얼마나 멀리 갈 수 있는지 이해하려면 먼저 우주의 규모와 그 경계를 이해해야 합니다. 우리가 사는 이 우주는 상상할 수 없을 만큼 거대합니다.
광년은 빛이 일 년 동안 이동하는 거리로 약 구조 오천억 킬로미터에 달합니다. 이 단위는 우주의 엄청난 크기를 설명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관측 가능한 우주는 빛의 속도와 우주 팽창에 의해 제한되며 모든 방향으로 약 사백육십오억 광년 떨어진 구형의 경계를 가집니다. 이 안에는 수천억 개의 은하가 존재합니다. 이 지평선 너머에는 빛조차 우리에게 도달할 수 없으므로 우리는 결코 그곳을 볼 수도 도달할 수도 없습니다. 우리의 모든 미래 탐험과 발견은 이 거대한 우주 거품 안에 갇혀 있습니다. 이 경계는 우리가 탐험할 수 있는 한계를 의미합니다. 관측 가능한 우주는 우리의 야망을 형성하며 우리의 놀이터가 거대하지만 무한하지는 않다는 사실을 상기시켜 줍니다. 이곳은 우리의 고향이자 우리가 속한 이웃이며 인류의 마지막 개척지이기도 합니다. 그 너머의 모든 것은 영원히 손이 닿지 않는 미지의 영역으로 남아 있습니다. 관측 가능한 우주는 우리가 볼 수 있는 궁극적인 경계를 설정하지만 실제로 우리가 도달할 수 있는 한계는 훨씬 더 가까이에 있습니다. 이 경계는 상상보다 훨씬 더 현실적이고 우리에게 도전의식을 심어줍니다. 우리의 로켓은 아직 느려서 가장 가까운 별에 도달하는 데에도 수만 년이 걸릴 것입니다. 혁신적인 추진력과 새로운 기술이 반드시 필요하지만 물리 법칙은 우리에게 엄격한 속도 제한을 부여합니다. 빛의 속도를 넘는 것은 현재로선 불가능합니다. 그 어떤 것도 빛보다 빠르게 이동할 수 없다는 사실이 우주 탐사의 근본적인 장벽이 됩니다. 그래서 현재 우리의 꿈은 화성, 그리고 목성이나 토성의 위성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이들은 우리가 실제로 탐험할 수 있는 목표입니다. 이 목표들은 야심차지만 인류가 도달할 수 있는 범위 내에 있습니다. 이러한 노력이 혁신을 이끌고 새로운 세대에게 꿈과 영감을 주며 우리 모두를 하나의 인류로 단결시킵니다. 우리가 실제로 도달할 수 있는 가장 먼 거리는 물리학에 의해 제한되지만 우리의 상상력과 호기심은 결코 한계가 없습니다. 바로 이 탐험 정신이야말로 우리를 진정으로 정의하고 미지의 세계로 나아가게 하는 원동력입니다.